What's in this box? 오늘 비 오고 춥고 해서 별로 안 찾는 것 같아요. 사장은 한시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짜자잔. 그러면은 여기 정도 크기만, 여기만큼만 뿌려도 될 것 같아요. 한 두세 발자국은 뚫을 것 같아요. 서비스로 내어드릴, 예, 서비스 음료입니다. 어서오세요. 져비의 장사 브이로그입니다. 여기가 저희 가게 그 큰 길 쪽 정문이에요. 근데 손님들이 오가면서 우리 가게가 영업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다고 하셨어요. 근데 이제 이게 이게 퍼킹 문제의 그 스티커 자국이에요. 이전 가게 사장님께서 붙여놓으셨다가 떼셨는데 이게 잘 제거가 안 돼가지고 이거를 샀어요. 예. 영업한다고 알려줄 겸 싹 가릴 수 있게, 예. 하나씩 꾸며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What's in this box? What's in my bag? What's in my bag? 아, 오늘 비 오고 춥고 해서 사람들이 막국수를 별로 안 찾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우리는 할 수 있는 걸 해야 됩니다. 바로 가게 꾸미기죠. 사장은 한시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에휴, 이건 뭘까요? 아, 저울. 이것은 주방용 저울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짜자잔. 아이스크림 케이크 아니에요. 저울 왔어. 오, 삼십 킬로그램까지 된다고 하고. 주방용품은 우리 사장님한테. 사장님 이름은 대훈입니다. 김대훈이에요. 막국수를 기가 막히게 만들어요. 오늘도 먹었어. 추운, 추운 날에는 메밀, 메밀 스프까지 만들어 드리니까요. Come come. 어서 오세요. 자, 이거는 뭘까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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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주거리. 확실하게 말리고 싶어가지고 좀 더 위생적인 식당을 위해서 하나 구매했습니다. 자, 마지막 언박싱은 두두두두두두두두 뚜루뚜뚜. 식당 운영하는 사람들한테는 필수품이죠. 소화기 하나 추가 구매했습니다. 주방에 하나 이미 배치되어 있고요. 혹시 모를 화재를 위해서. 화재가 났는데 식당에 소화기가 없다? 이거 문제 생기거든요. 에이비씨 소화기 하나 구매했습니다. 참고로 A는 일반 화재, B는 시, 식용유, 기름 화재, C는 전기 화재. 짜자잔. 언박싱 끝. 이곳 뒤편이 제 개인 공간입니다. 따라라란따. 여기서 이렇게 만두도 찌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거는 손님들 안 보이게 뒤에 가림막 뒤에 해놨습니다. 항상 손님들 뭐 드시는 장소에서는 청소용품이 보이지 않게 하는 작은 센스가 필요하죠. 이제 여기에서 칵테일을,
바텐더 같은데?
그치? 있어 보이지?
네.
냉장고에서 즉시 꺼낸 막걸리와 사이다를 아이스잔에 그대로. 오랜만에 보는 탁사발이죠, 이거? 탁주사발. 막걸리와 사이다는 한 병 한 병 해가지고요, 일 대일 비율로. 이게 제가 대학교 초, 처음 이제 입학했을 때 친구들이랑 돗자리 피고 먹었었던 아주 추억의 막걸리입니다. 막사. 그때 먹었던 막사 참 잊을 수가 없는데. 찾아오시는 연령, 손님의 연령층이 이제 저보다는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어가지고 아무래도 그때부터 전해져 오던 전통 아니겠습니까? 이 막사가. 그분들한테 제로콜라와 그런 거는 통하지 않더라고요. 서비스로 내어드릴 음료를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파는 거 아니고 저희한테 리뷰 이벤트를 남겨주시면은 하나씩, 한 잔씩, 여기에 한 잔씩 따라 드리려고 준비한, 예, 서비스 음료입니다. 한번.
괜찮아요?
음, 맛은 있는데 먹어볼래? <laughs> 밀키스인데? 자, 여기 앞에서 한번 따라 볼게요. 쫙. 이거 한 잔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오셔가지고 맛있게 드시고 리뷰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찌기네. 아, 놀러오세요. 어우, 취한다. 죄송합니다, 사장님.
그러면은 그거 바텐더 잔을 산 이유가 없지 않아요?
아, 근데 그거였어. 그냥 이 분위기를 내주려고 하고, 싶, 하고 싶었어. 소품이지. 그냥 뭔가 대접을 한다는 느낌으로. <clears throat> 자, 그럼 주방 동선을 한번 조져볼까요? 아, 그냥 그러면은 여기 정도끼리만, 여기만큼만 줄여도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살짝 몰리는 거지. 어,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만 좁혀도 얘가 따라올 수 있는 게 있고, 그러면 너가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도 어, 한 두세 발자국은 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바로 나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럼 더 좋지. 그럼 더 베스트지. 이렇게 들어서 옮기는 것보다 그냥 탁 탁 탁 나갈 수 있잖아. 괜찮겠지?
코드만 있으면 되겠어.
잠깐, 아니 이거 멀티탭 하나 더 사. 네, 멀티탭 한 세 개 사야 돼. 빠이빠이 사장님. 쉬고 올게. 집으로 가겠습니다. 서울로. 아, 씨. 버스 놓쳤다. 삼십 분 기다려야 돼. 네, 손님이 날씨가 좋을 때는 되게 많이 오시는데요. 막국수 특성상 날씨가 좀 추워지면은 잘 안 찾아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손님 없을 때는 어 약간 주방 정리, 가게 내부 좀 더 효율적이게 정리하려고 노력합니다. 오늘도 주방 동선, 동선 정리하고 왔고, 다음에 오면은 또, 아, 몰라, 할 거 되게 많아요. 가게 남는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저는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뿅! 즐겁다. 갇혀있다가 막 풀려나는 구름처럼. 너무 개운해. 당장 돈 많이 못 벌어도 좋아. 일하는 게 즐거워, 씨발. 역시 사람은 일을 해야 돼. 거기에 나를 기다려주는 가족까지 있다면? 아가! 아, 너무 오랜만이지. 아, 아빠 맞아, 아빠 맞아. 맞아, 아빠 맞아. 아빠 맞아요. 아, 향기 좋아. 싹. 아, 장사 접어.